거래 이상 거래를 빼고 전국 아파트 하락순위 TOP10을 DH자이 개포 30억에서 마이너스 10억, 15억이 떨어졌다라고 굉장히 많이 하락한 것 같지만 직거래이죠. 실제로 나와 있는 매물은 29억 밑으로는 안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직거래 매물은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직거래는 빼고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옥동 울산 대공원 한신 휴플러스입니다. 대장 아파트이죠. 11억 5천에서 9억 4천까지 빠졌는데 2억 원 정도 하락한 금액입니다. 창원 성산 상남에 있는 꿈의 그린 7억 2천에서 5억 8천까지 떨어지면서 1억 4천이 빠졌는데 지금 나온 매물들은 6억대의 급매가 2개 정도 나와 있습니다. 울산에서는 비교적 가격이 좀 저렴한 구죠. 전하동에 있는 현대홈타운인데요. 3억 4천에 있다가 2억 5천까지 거래가 됐는데 8,700이라고 하지만 30% 빠진 금액입니다. 현재는 2억 8천 정도의 매물이 가장 싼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복산동에 있는 번영로 센트리지입니다. 울산 중구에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근처에 계신 분들도 다 같이 살고 싶어 하는 아파트이죠. 8억까지도 거래가 됐었다가 5억 6천까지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2억 4천이 빠진 건데 퍼센테이지로는 30%가량 떨어진 겁니다. 현재 있는 매물은 5억 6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마피면은 사겠다라고 하지만 마피는 안 나올 것 같고, 이유가 초품아 정도가 아니라 초등학교를 완전히 먹은 아파트죠. 거기다가 공원도 있고 교통시설도 좋아진다라고 합니다. 세대도 무려 약 3,000세대에 가까운 아파트입니다. 대장격에 있는 남구 야음동 더샵 번영센트로입니다. 8억 7천까지 거래됐다가 5억 9천에 거래되면서 약 3억 원 가까이 빠졌는데요. 현재는 5억 9천까지 다시 3천만 원 내려놓은 가격으로 나와 있습니다. 분양권입니다. 다음은 9억까지 거래됐다가 5억 9천까지 빠진 매물입니다. 3억 원 가까이 떨어지면서 34.8% 하락한 매물인데요. 국제도시랑 영국 황실의 마을을 그대로 옮겨놓는다고 하면서 바닷가도 보이고 수영장도 있다고 합니다. 바로 명지 더샵 퍼스트월드 3단지입니다. 근처에 있는 매물들이 대부분 다 8억이 넘어가는 가격인데 송도랑 비교해도 인구, 입지, 편의시설, 정주 요건 등이 좋은 아파트입니다. 최근에는 5억 9천까지 거래됐다가 제일 낮은 매물은 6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경기도 의왕시에 있는 내손동 이편한 세상 인덕원 퍼스트입니다. 12억까지 거래됐다가 7억대로 내려갔는데 4억 6천 정도가 빠진 30%가 넘는 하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매물은 8억 5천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송도 글로벌 파크 베르디움입니다. 12억 됐다가 7억대까지 내려갔는데 4억 원에 가까운 하락을 보였습니다. 약 38% 정도 하락한 건데 주변에 있는 매물들이 모두 다 8, 84 타입이 7억대 정도로 거래할 수 있게끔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보통 9억은 돼야지 살 수 있었던 지역인데 많이 하락한 편입니다. 자, 배곧 신도시에 있는 한라비발디 캠퍼스 1차입니다. 8억에서 5억대로 내려가면서 3억 원 정도가 빠졌습니다. 현재 매물은 5억 5천 정도가 가장 낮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세종시입니다. 범지기 마을 11단지 영무회인데요. 7억에서 4억까지 거래되면서 약 3억 원 정도가 빠져 있지만 실제로 나와 있는 매물은 5억이 제일 하한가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세종의 고운동에 있는 가락마을 5단지 유승 한내들인데요. 이거는 30평대보다 25평이 많이 빠졌습니다. 5억에서 3억까지 빠졌고 약 2억 5천 정도인데 금액이 작다 보니까 하락률이 굉장히 좀 높습니다. 현재 매물은 3억 5천에 최하한가가 나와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가격이 올라갈까요? 지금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가격이 떨어질 거다. 2011년도에 기준금리가 3.25%였습니다. 그리고 2004년부터 2008년까지 기준금리가 3.25부터 시작해서 5.25까지 올라갔어요. 2004년부터 8월까지 3.25에서 5.25까지 기준금리가 엄청 올라갔죠. 이때는 담보대출이 막 8%, 9%, 10%까지도 됐었어요. 그러면 2004년부터 뭐 여기는 안 나왔다고 쳐도 2006년부터 2008년까지는 떨어져야 되는데 이때 폭등했단 말이에요. 이 매매 가격이 파란색 막대 그래프가 이렇게 막 치솟은 거 보이죠? 전세랑 하루하루 가격이 이렇게 폭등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대구는 가격이 2006년부터 8년까지 가격이 이렇게 내려갔잖아요. 그죠? 또 요즘에 전세가율이 높으면 무조건 올라간가요? 전세가율이 높으면 무조건 올라간다. 서울에 2012년 때에 전세가율은 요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작았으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 있죠. 올라갈 수 있어요. 전세가율이 그럼 크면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더 올라갔다니까요. 전세가율이 큰데 가격이 더 올라갔어요. 심지어 이때는 공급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이때 공급보다 이때 공급이 훨씬 더 많았죠. 그리고 이때보다 이때가 서울의 인구수가 더 필요한 집수가 2019년, 20년이 점점 줄어들고 있잖아요. 근데 가격은 왜 이러냐? 전세가율은 더 많은데 또 올라가고 공급도 많고 사람도 없는데 이 가격 뭐냐고. 2019년부터 이때는 미분양 이렇게 많이 있었고 대구도 그래요. 여기는 전세가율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럼 가격이 올라간다고 치자고요. 전세가율 이때보다 이때 전세가랑 매매가가 더 벌어졌는데 얘는 왜 올라가냐고요. 그죠? 그러니까 무조건 그것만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공급, 이 경기도 공급인데요. 11만 호가 공급이 됐어요. 2009년도, 2010년도에. 그럼 11 더하기 11 하니까 22만 호인데 14만 호가 필요하대요. 왜냐면 경기도 1년에 필요한 숫자는 약 6만 7천, 7만 정도 되거든요. 14만 호 정도가 필요한 건데 22만 호 더 많이 됐으면 가격이 과잉 공급이죠. 가격이 내려가야 되나요? 네, 내려가야 되는 게 맞죠. 이론상으로는 내려가는 것 같나요? 다시 올라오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해요. 공급이 많으니까 가격이 내려간다. 이때 공급이 또 없었으면은 그럼 이때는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7, 7, 7, 그죠? 21만이 더 필요한데 이때 동안, 이때는 그러면은 적정 공급이니까 이때는 좀 올라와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근데 이때는 7만, 10만, 14만, 18만, 15만 요 5년 동안 68만이 공급이 됐거든요. 7만이 필요하면 5년이면 35, 5, 7이 35만인데 68만, 70만이 공급이 됐다고요. 두 배 가까이. 두 배 가까이 입주한 거예요. 입주량. 그러면 내려가야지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죠? 그러니까 공급만 가지고도 무조건 얘기할 수는 없다. 전세가, 공급, 금리 가지고 무조건 얘기할 수는 없다. 그래서 이것도 봐야 된다는 거죠. 물가는 올라가고 있죠, 지금. 지금 물가 올라갔잖아요. 돈을 많이 풀었으니까. 집값이 내려가고 있다면 이건 좀 의도된 가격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투기과열 지구라는 것이 없다면 취득세가 1.1%거나 없거나 양도세가 없는 것이라면 나라가 운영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94년과 2008년에 주택 미분양입니다. 출처는 국토부예요. 이 나라 지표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이렇게 미분양된 주택수가 많았어요. 전국에. 이때도요. 한 15만 가까이 됐죠. 이때 의도된 뭔가가 나옵니다. 미분양 주택에 대해서 취득세를 감면해주죠. 2008년에 미분양 주택 취득세 감면해줘요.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2008년에 했는데도 안 없어지니까 2009년에 12만 원가 아직 남아있어. 그래서 지방 미분양 양도세 중과 제외를 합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주택이 있는 사람도 양도세를 오래만 갖고 있었다면 꽤 많이 세금을 감면받을 수 있죠. 그래도 2010, 11년도에 아직까지 이렇게 남아있죠. 8만 호 정도. 그래서 이때 2010년에 지방 미분양 양도세 감면을 해줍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 잘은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 당시에 2008년이 끝났을 때쯤 무렵 열우당이 50%, 한나라당이 40%, 한나라당이 의석수가 적었죠. 그래서 그렇게 했다면, 그래서 2008년에 취득세를 감면해주고 양도세 중과제외 장기보유 특별공제 해주었어요. 이거 지금 실험 A와 B를 하는 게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보일 수 있어요. 수도권은 취득세, 양도세를 풀어주지 않고 지방만 미분양한 것에 대해서 취득세, 양도세를 풀어줬단 말이죠. 2010년부터 2013년까지 증감률입니다. 오늘부터 미분양주택 양도세 감면, 2010년이죠. 5월에 내년 4월까지 수도권을 제외한 곳에 어떻게 되죠? 양도세가 감면되죠. 60에서 100% 정도 감면되는 거죠. 양도시 발생하는 법인세 추가과세를 30% 면제하죠. 종합부동산세도 비과세로 처리한다. 이때 서울 보세요. 서울, 경기, 인천 마이너스 12%입니다. 인천 전체가 마이너스 12%면 주택 한 개당 미치는 감가되는 가격은 약 한 40% 정도까지도 될 수 있어요. 근데 같은 시기에 경남은 31%, 울산 30, 경북, 충북, 세종, 충남, 대전, 광주, 전남, 부산, 강원 다 올랐는데 수도권만 내려갔어요. 가격이 어떻게 됐어요? 2012년 총선을 겨냥해서 했던 결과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전에 한나라당 바뀌어서 새누리당이 의석수를 많이 차지합니다. 취득세, 양도세. 내가 서울에 집을 갖고 있는데 이걸 갖고 있으면 보유세도 내야 돼. 팔면 양도세도 내야 돼. 사면 취득세도 내야 돼. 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1억 가지고 지방에 있는 주택을 10채 정도를 사면 샀다가 바로 팔아도 갖고 있어도 살 때에도 세금이 별로 없는 거죠. 현재는 미분양이 한 3만 호 정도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아직 미분양으로 측정되지 않는 22년과 3년도에 전체 아파트가 지금 금리도 높으니까 심리적으로 만약에 얼어붙어서 진짜로 우리가 그런 이유 때문에 집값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해서 집을 안 사고 미분양이 쌓여서 만약에 23년도에 5만 호가 넘어가서 이 상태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고 언론 매체에 보도되고 미분양 주택에 대한 취득세 혹은 양도세들을, 그래서 만약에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의 미분양을 전체를 어떤 혜택을 준다면 지방의 가격이 다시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아까 똑같은 상황인데도 수도권은 가격이 내려가고 지방은 올라갔잖아요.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들고 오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